안녕하세요. 나지성 나윤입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이 힘드시죠? 예방수칙을 잘 지키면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.
첫째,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꼼꼼하게 자주 씻기.
둘째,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 옷소매나 휴지로 입과 코를 가리기. 셋째, 자주 환기하고 청소 소독하기.
넷째, 외출할 땐 마스크 꼭 착용하기.
다섯째, 불필요한 외출 자제하기. 다음 응원 릴레이 가족은요?
누리가족이 반 김율입니다.
안녕.
안녕하세요.